민족 대이동, 맛있는 음식, 오랜만에 만나는 친척들. 명절은 분명 즐거워야 합니다. 그런데 왜 명절이 다가올수록 마음이 무거워지고 몸은 천근만근일까요? 명절이 끝난 뒤에 찾아오는 불청객, 극심한 피로와 무기력, 심지어 우울감까지. 바로 명절 증후군입니다. 이 영상은 명절을 겪어본 혹은 겪을 예정인 모든 분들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증후군의 원인을 깊이 파헤치고 실질적인 탈출구를 찾아볼 겁니다. 명절 증후군, 나만 힘든 게 아니었다. 명절 증후군은 단지 꾀병이 아닙니다. 스트레스 상황에 대한 신체와 정신의 자연스러운 방어 반응이죠. 주요 증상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 신체적 증상. 이유 없는 두통, 소화불량, 목이나 어깨 근육의 통증, 만성 피로 등이 대표적입니다. 며칠을 쉬어도 회복되지 않는다는 느낌이 들죠. 둘째, 정신적 증상. 명절이 끝난 후 우울감이나 무기력감이 심해지고 집중력이 떨어지며 일상 복귀가 힘들어집니다. 심할 경우 불안 증세까지 나타날 수 있어요. 특히 이 증후군은 성별과 역할에 따라 다르게 나타납니다. 가사 노동에 시달리는 주부님들, 끝없는 취업 압박을 받는 미혼 남녀, 그리고 장거리 운전에 피로를 짊어진 남편 운전자들까지 피해갈 수 없습니다. 내 몸이 보내는 적신호, 신체적 and 정신적 증상 체크. 명절 증후군은 의학적 질병은 아니지만 명절 기간 동안 겪는 과도한 신체적 정신적 스트레스로 인해 나타나는 증상들을 통칭해요. 명절 증후군을 유발하는 스트레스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알고 나면 대처법도 명확해집니다. 첫 번째, 가사노동의 불균형. 명절. 음식 준비부터 손님 접대, 설거지까지 주로 여성에게 편중되는 노동량은 육체를 고갈시킵니다. 왜 나 혼자 이 많은 일을 해야 할까? 라는 불공정함이 분노와 피로를 증폭시키죠. 두 번째, 심리적 압박과 잔소리. 결혼은 언제 하니? 둘째는 안 낳니? 회사는 잘 다니니? 연봉은? 옆집 누구는 승진했다더라. 사생활을 침해하는 듯한 질문과 끝없는 비교는 명절의 가장 큰 정신적 스트레스입니다. 대화는커녕 신문당하는 기분을 지울 수 없어요. 세 번째, 관계와 역할 갈등. 오랜만에 만난 가족 간에도 미묘한 긴장감이 있습니다. 특히 시댁이나 처가에서 겪는 낯선 환경과 역할에 대한 부담감은 숨막히는 압박으로 다가옵니다. 네 번째, 명절 이동 피로, 극심한 교통체증. 장거리 운전은 신체 피로를 최고조로 만듭니다.
운전자는 물론 옆에서 보조하는 사람도 긴장 속에 시달리며 명절 시작과 동시에 지쳐버립니다. 명절 스트레스 사 대 요소. 가사, 잔소리, 갈등, 운전. 이제 중요한 것은 대처입니다. 명절 증후군을 이겨낼 수 있는 명절 전단계, 중단계, 후단계 해독 루틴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 명절 전 미리미리 장벽 세우기. 역할 분담 협상. 명절 일, 이 주 전 가족 회의를 통해 할 일 목록을 만들고 남편, 자녀 모두에게 구체적으로 분담하세요. 돕겠다가 아닌 누가 무엇을 할지 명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대치 낮추기. 모든 음식을 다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간소화하거나 일부는 구매하는 것도 현명한 선택입니다. 완벽주의를 버리세요. 삼. 거절 멘트 준비. 잔소리나 불편한 질문에 대한 대응 멘트를 미리 준비하세요. 예를 들어 걱정해주셔서 감사해요. 지금은 제 일에 집중하고 싶어요. 처럼요. 이. 명절 중 나만의 쉴 틈 만들기. 일. 잠깐만요. 휴식 시간 북적이는 중에도 하루 삼십 분은 나만을 위한 시간을 확보하세요. 잠시 동네 산책, 이어폰을 꽂고 명상하기, 혼자 커피 마시기 등은 정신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이. 대화법 전환. 잔소리에 정면 대응하기보다 긍정적으로 노력하고 있어요 처럼 가볍게 넘기는 유머를 활용하세요. 대화의 주제를 다른 곳으로 돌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삼. 운전 피로 풀기. 특히 운전 중 자주 스트레칭을 하고 휴게소에서는 무조건 십 분 이상 쉬어주세요. 교대 운전이 가능하다면 무조건 활용하세요. 삼. 명절 후 완벽한 리셋. 일. 하루는 비워두기. 명절이 끝난 다음 날은 반드시 휴식일로 비워두세요. 밀린 잠을 자고 아무것도 하지 않을 권리를 누리세요. 이. 따뜻한 이완 또는 따뜻한 반신욕이나 목욕으로 뭉친 근육을 풀고 숙면을 유도하세요. 아로마 오일 등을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삼. 가벼운 운동과 햇볕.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걷기나 스트레칭을 하고 햇볕을 쬐면 우울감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일상 복귀는 천천히 하세요. 명절 삼 단계 해독 루틴. 전중 후 완벽 대비법. 명절 증후군은 혼자 짊어져야 할 짐이 아닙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모든 분들이 이 증후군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서로 배려하고 이해하는 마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명절은 노동이 아닌 재충전과 사랑의 시간이어야 합니다. 힘든 명절을 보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공유해주세요. 저희 채널이 여러분의 공감과 위로의 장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다음 명절에도 힘이 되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 명절은 더 행복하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명절 증후군 탈출 솔루션 체크. 일. 명절 전 할 일 목록을 만들고 역할 분담을 미리 요청하세요. 남편, 자녀 모두 함께. 음식은 사거나 간소화하는 것도 현명합니다. 이. 명절 중 나만의 휴식 시간을 확보하세요. 잠시 산책하거나 방에서 혼자 음악 듣기. 잔소리에는 유머나 긍정적인 대답으로 가볍게 넘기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삼. 명절 후 밀린 잠을 자고 따뜻한 목욕이나 마사지로 몸의 피로를 풀어주세요. 가벼운 운동과 일상 복귀를 위한 준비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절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증후군은 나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서로 배려하고 조금씩 덜어내는 노력으로 모두가 행복한 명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올해 명절은 증후군 없이 마음 편안하게 보내시길 응원합니다. 힘들면 혼자가 아니에요. 시청해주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